서욱 국방부 장관이 지난 10일 제16차 코로나19 전군 주요지휘관 회의를 열어 해외 파병 장병들의 3차 접종 사전 준비 상황을 점검했습니다. 서욱 장관은 이번 회의에서 해외 파병 장병들이 차질 없이 추가 접종을 받을 수 있도록 꼼꼼하고 빈틈없이 준비하라고 당부했습니다. 또 이상반응 발생에 철저하게 대비해 안전한 접종이 될 수 있도록 만전을 기하라고 강조했습니다. 한빛부대와 동명부대는 국내 백신을 현지로 수송해 접종하고 청해부대와 아크부대는 주재국 정부의 협조를 받아 백신을 접종하는 방안을 추진 중입니다. 안전한 예방접종을 위해 사전 모의훈련과 이상반응 대응체계 등은 국내와 동일한 수준으로 실시할 예정입니다. 한편 서 장관은 오미크론 변이 바이러스가 국내 우세종이 될 것에 대비해 신속하고 효율적인 역학조사와 검사 역량 보강, 격리시설 확보 등 군의 의료방역체계를 재점검하라고 지시했습니다. 또 향후 급증할 수 있는 군내 확진자와 격리자에 대한 세심한 건강상태 모니터링과 치료 지원에 대해서도 각급 지휘관들의 각별한 지휘관심을 당부했습니다.